소녀 티나야.
<laughs> 죽으러 온 건가?
여기 있지롱. 파티 타임.
티나한테
너도 들어와 볼래?
쏘세요!
원샷 두 발!
벌을 내려주지.
오브를 소독해야지. 마법의 위상 레이저
가까이 오지 그래.
너도 들어와 볼래?
발사!
<laughs> 죽음을 맞이하게.
원샷! 위에서 떨어져!
넌 이미 죽어있어!
조심해!
냉장고를 부탁해! 구멍을 내줄게!
가까이 오지 그래.
학살!
아!
벌을 내려주지.
실패!
인간들을 없애주겠어.
마법장 발사!
너도 들어와 볼래? 여기야!
학살!
죽음을 맞이하게.
대피?
여기 있지롱! 너희 집에 냉장고 한 대 놔줄게.
내 마음이야.
자네 끝났다.
받아줘.
냉장고를 부탁해! 마법 냉장고 소환!
눈을 뜨라. 그리고 나를 보라. 너희의 죄를 기억해라.
여기야!
이것이 정의다. 목숨을 바쳐라.
티나한테 실패.
여기야!
내가 심판한다.
The end!
참수형이다.
여기 있지롱! 자, 마법 냉장고 소환!
박수할 시간이야.
저물어라.
마법의 힘!
이것이 정의다.
폭발!
마법의 미사일이야.
판결을 내리지.
여기야!
쏘세요!
죽어라.
마법장 발사!
너도 들어와 볼래? 파티 타임!
비켜라.
티나한테 실패.
어? 마법 냉장고 소환!
대피?
마법의 힘!
이것이 정의다.
폭발!
The end! 원샷 두 발!
목숨을 바쳐라.
아! 여기야!
내가 심판한다.
마드레?
이게 마법의
참수형이다.
마법!
냉장고 소환!
내 마음이야. 받아줘.
심판자의 분노에 삼켜져라.
너도 들어와 볼래?
너희의 죄를 기억해라.
여기 있지롱.
참수형이다.
이게 마법의 힘이야. 파티 타임.
목숨을 바쳐라.
티나 대실패.
마법 냉장고 소환.
내가 심판한다.
여기야.
화형이다.
마법의 위성 레이저 발사.
뜨거운
여기 있지롱.
이것이 정의다.
머리를
판결을 내리지.
내 마음이야. 받아줘.
비켜라.
마법 냉장고 소환. 난 여기야.
뜨거운
죽음이 내게로 간다.
박살을 내줄게. 대피 쏘세요.
마력 충전 파티 타임.
완료.
목숨을 바쳐라.
티나 대실패.
여기 있지롱.
쏘세요.
너희의 죄를 기억해라.
여기 있지롱.
티나 딴 거 할래.
냉장고를 부탁해.
이것이 정의다.
파티 타임.
티나 대실패.
저물어라. 죽음이 내게로 간다.
쏘세요.
냉장고를 부탁해. 난 여기야.
뜨거운
여기 있지롱.
참수형이다.
자, 작별할 시간이야.
비켜라.
마법 냉장고 소환.
대피 The end.
자, 심판의 시간이다.
파티 타임.
죽어라.
티나 대실패.
내가 심판한다.
박살을 내줄게.
마법의 힘.
목숨을 바쳐라.
마법의 미사일이야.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티나 딴 거 할래.
인간들을 없애주겠어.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The 해피.
판결을 내리지.
마드리.
마법 냉장고 소환! 마법의 위성 레이저 발사!
여기야.
나를 거부하느냐?
쏘세요.
냉장고를 부탁해! <laughs> 구멍을 내줄게!
내가 심판한다.
파티 타임!
죽어라.
티나 대실패.
목숨을 바쳐라.
인간들을 없애주겠어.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난 여기야. The end.
마법 냉장고 소환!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빵빵빵.
넌 이미 죽어있어!
판결을 내리지.
이게 마법의 힘이야! 마법 냉장고 소환!
학살.
내가 심판한다.
마력 충전 완료! 아!
티나 대실패.
어째서
마법의 위성 레이저
여기지롱.
나를 거부하느냐?
발사!
죽어라.
도발!
목숨을 바쳐라.
아! 이게 마법의 힘이야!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마법의 미사일이야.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짠, 여기야.
파티 타임!
판결을 내리지.
티나 대실패. 위에서 떨어져.
조심해!
마법정 발사.
어째서 나를 거부하느냐?
인간들을 없애주겠어. 이게 마법의 힘이야. 너도 들어와 볼래?
내가 심판한다.
마법정 발사.
진정한 죄인은 나였나?
나의 승리야.